야, 우리 위에, 내, 내 앞에.
아 아 아 아 안에 안에 존나 있다. 안에 존나 있다.
우리 위다.
아, 우리 앞인데? 아, 우리 위네.
어?
아, 발견 발견 발견. 아, 건 거기 건드 건드 건드. 아, 아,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.
한 마리 컷.
야, 나 얘 살리고 있을게. 한번 봐줘.
나 테레미, 테레미 뿌려놨어, 못 오게. 오케이.
나 까빠 줘.
나 까빠 아예 없는데 혹시. 팀전멸, 팀전멸.
아, 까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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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 여기. 여기. 내가 나 살려줄게. 자자 오고 있어. 빨리 시체에서 까빠 같은 것만 챙기고 튀어. 까빠 방독면 같은 것만 존나 챙겨. 저 자부 같은 거. 없으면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하고.
야, 이거 어디로 갈래? 앞으로? 앞으로 개돌. 여기 왼쪽, 왼쪽, 왼쪽. 내 앞에. 여기 조심, 여기 조심. 있을 수도 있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거기 거기 거기잖아. 그 박 박 박 쏜 곳.
나 여기서 볼게 한번.
어. 어.
천천히. 오케이. 이러면
이제 우리 위만 보면 돼.
지금 아니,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?
어디 어, 아 오케이.
위에 있어. 이제 이제 위에다.
까 까빠 쳐 까빠 쳐 봐줄게. 봐, 까빠 봐줄게 내가.
이제 우리 위다.
야, 정밀 모습 이제 그냥 있을 것 같은 곳에 다 갈겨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발견 발견.
누운 놈 확킬 내고 저 건물 애들 내려오는 것만 쏘면 돼. 우리 자리 좋아.
아, 잠깐만. 오두 오두막 오른쪽 오두막 오른쪽 오두막.
어디야?
나 자부 있어 자부 있어. 살아날게.
나 저게 잡, 나 저게 정밀공습 썼어.
오케이. 오른쪽 오두막.
오른쪽, 오른쪽에 올 수도 있어. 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, 나, 나 제 까빠가 없어서.
저쪽인가? 드리차지.
음,
야미. 아니 쉽다니까.
이머지.
어때? 어때? 쉽지? 그러니까 처음에는 합만 맞추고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지.
이거지.